조선의 혼 환도. 조선시대 긴 날을 가진 단병기는 대부분 환도라 불렸습니다. 이는 단순한 무기가 아닌 국왕을 호위하던 운검으로 조선 철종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이름과 형태로 존재했습니다. 환도라는 명칭은 고려 충렬왕 3년, 즉 1277년에 처음 등장합니다. 원나라 사신에게 예를 갖추기 위해 장인이 제작한 1천 자루의 도검이 바로 그 시초였죠. 그 후 원나라와 조선의 문화 교류 속에서 환도는 횡도, 즉 날이 휜 칼로 자리 잡습니다. 환도는 원래 직선형 도검이었지만 점차 곡선형으로 바뀌며 마상 전투에 적합한 형태로 진화합니다. 이는 몽골의 군용도와 유사하며 고려는 원나라 외에도 다양한 기마민족의 영향을 받아 사브르 세이버 형태의 도검을 사용했습니다. 조선 전기 총통등록에는 군장용 환도의 모습이 자세히 묘사되어 있으며 이후 무예도보통지에 이르러 실전 무예용 도검으로 완성됩니다. 환도는 단순한 무기가 아닙니다. 조선 병사들의 혼이 담긴 민족의 검이었습니다.